네, 절대어휘 2의 Day 23입니다. 1. Fit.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Fit. 동사로 딱 맞다. 형용사로 체격이 탄탄한. 명사로 발작. 아주 발작을 떨었어. 막 그랬잖아요. 발작 이런 fit. 이래서 명사, 형용사, 동사 다 있습니다. Continue. Continue는 뭔가를 계속하다입니다. Continue는 양다리를 걸쳐요. to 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ing가 올 수도 있죠. 이런 애가 또 누가 있을까? 시작하다 두 명. Begin, start. 이것도 역시 두 개 다 쓰죠, 여러분. 그 다음에 blame, 원망하다. Agree, 동의하다. Reflect, 반사하다. Introduce, 소개하다. Mention, 언급하다. Provide, 마련해주다. Graduate, 졸업하다. Charge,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Charge, 충전시키다. Charge, 돌진하다. Charge, 어떤 값을 청구하다. 그 다음에 명사로요. Charge, 책임지는 자리, 책임권. So who is in charge here? I'm in charge. 이럴 때요. 지휘권? 약간 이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Society, 사회. Merchant, 상인, 장사꾼. Engagement, 약혼 또는 약속 또는 고용. Semester, 학기. Function, 기능, 어떤 기능을 하다. Destination, 종착역. Success, success는 성공. 그 다음에요. Possession, 소유. Horizon, 수평선. Role, 역할. Workout, 연습. Trace, 흔적, 흔적을 따라가다. Trace. Limit, 한계 아니면 제한하다. Commonly, 공통적으로. Possible, 가능한. Distant, 거리가 있는, 먼. Expensive, 비싼. Appetizing, 식욕을 돋구는. Useful, 유용한. Likely, likely는요, ly가 왔지만은 형용사입니다. Very much possible to happen. 어떠한 일어날 어떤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은. 반대 말은요, unlikely예요. 그래서 보통 it is very likely that 주어 동사, 이런 주어 동사의 내용이 일어날 확률이 높죠. It is unlikely that 주어 동사 이런 일이 일어날 확률이 거의 없죠 할 때 많이 많이 쓰이고요. Ly가 왔는데 형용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까다로운 단어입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